여기 일단은 대리석 타일 한 장 좀 뜯어내서 좀 작업 진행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사모님.
거기가 확실한 거죠?
어, 됐다. 야, 파이프가 상태가 안 좋다. 이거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늦, 늦 죄송합니다.
예.
네. 하루에 두 번 떠요.
예.
깜빡깜빡 두 번 뜨고, 전에 업체에서 와서 검사했을 때 그 압력이 안 떨어졌다고 그러신 거예요.
두 번, 세 번. 예. 예, 예.
이게 셌다 안 셌다 좀 하는 상황인가 보네요.
그런 거.
음.
저수, 나 지금 나가야 되니까 좀 말씀드리고 좀 얘기해.
예.
이거 공사하기 전에는 일곱, 여덟 번 뜨고 아예 그 전원이 꺼졌다가 들어오지도 않고 했는데 이거 공사하고 나서 한 서너 번으로 줄은 거예요.
예. 아, 서너 번으로 쏘신 거예요?
네네.
음, 밑에로 따로 이게 피해가 가거나 그런 건 전혀 없으시나요?
그건 몰라요. 왜냐면 밑에 집이 있으면 어디가 샌다고 할 수 있는데 주차장이니까 어디가 셀 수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음, 아, 그쵸, 그쵸. 필로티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한번 제가 찾아서 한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래층은 지금 필로티인데 따로 지금 누수되는 거는 확인이 안 된다고 합니다. 아, 배관이 봤을 때 좀 상태가 좀 전반적으로 안 좋아 보입니다. 물보충 에러 코드가 하루에 한 두 번 이상 뜬다고 하셔가지고 어, 지금 난방검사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분배기가 총 세 군데 위치해 있는데 일단은 저희 메인 쪽 검사 한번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상 없으면 서브까지 좀 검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보충 에러 코드가 중간에 뜨게 되면은 어, 샤워를 하다가 또 온수가 끊기는 그런 증상도 있어서 불편함이 있습니다. 누수 문제도 누수 문제지만 이런 좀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좀 누수 탐지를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테스트 다 됐어요? 네. 압력 한번 저기 오 킬로그램까지 한번 걸어보세요, 팀장님. 안 떨어져요? 네. 그럼 메인이 아닌데? 제가 봤을 때는 서브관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좀 누수음이 좀 들리는데 이거 일단 식탁을 한번 좀 치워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일단 이쪽 근처에서 일단 누수음이 좀 들리는데 일단 좀 식탁 좀 치워보겠습니다. 샤. 아, 무겁다.
될까요?
예. 샤. 잠깐, 됐습니다. 여기 둘게요. 예. 지금 처음 해보니까 이 근방에서 좀 누수음이 들리네요.
일단 지금 여기서 일단 누수음이 좀 들리고 있기 때문에 그 실질적으로 압력값도 일단 조금씩 빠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누수 쓰실 때마다 계속 보일러가 이게 그 에러 코드가 뜨시니까 이게 좀 중간에 멈추고 그러시는 거죠.
네네. 그럴 때가, 그러니까 온수 안 쓸 때도 그럴 때가 있어요.
아, 그, 그쵸.
네.
여기 조금만 더 들어보고 그리고 여기 좀 보양 작업해서 좀 작업 바로 진행해 드릴게요. 일단 이 위치에서 일단 누수음이 좀 들리는데 여기 일단 육백, 육백 대리석 타일 좀 뜯어내서 그 다음에 한번 확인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난방 한번 검사해 볼래? 나, 나도 여기 지금 누수 좀 찾아가지고 어, 대리석 밑에서 지금 터졌는데, 아, 보일러 본데? 린나이, 아, 귀뚜라미는 잘 안 떠. 청소기 이거 코드 꽂으시고. 두꺼워. 근데 대리석이라서 대리석 타일이어가지고 잘 살리기가 어렵다고 이게. 아씨, 글라인더지 한 번 더 해야겠네. 어, 됐다. 여기가 좀 단단히 붙어 있어가지고. 응. 음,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네. 잘 좀 한쪽에다 두세요. 방향 해가지고. 네. 어, 소리 난다. 어, 지금 여기 소리 나, 나네요, 이제. 일자 드라이버 좀 한번 주세요. 동관인데, 네. 지금 누수 위치가 확인이 됐습니다. 저기 팀장님 퐁퐁을 조금만 타다 주시겠어요? 네. 어. 아, 소리 타고 오는 거야? 내가 그럼 여기 빨리 하고 넘어갈까 그러면? 음, 어, 메인에서 하는 거야? 어, 알았어. 여기 나도 보수하고 한번 빠르게 합, 합류할게. 어, 음. 현재 누수되는 위치가 여기 지금 동관에서 좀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여기 좀 퐁퐁을 부어서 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라이트 한 번만 잡아주세요. 지금 이 부분에서 좀 이렇게 누수가 되네요. 여기가 지금 부속을 사용한 자리인데 소켓 자리에서 지금 용접한 데서 시간이 지나면서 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여기 이제 좀, 좀 더 옆쪽으로 굴착해서 좀 멀쩡한 부위까지 좀 잘라서 새로 연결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층으로는 물이 새는 게 없어가지고 이게 누수 위치를 좀 찾기가 좀 쉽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좀 빠르게 좀 찾아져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 주변으로 좀 굴착 좀 해주세요.
네.
제가 그 공구랑 좀 챙겨 올게요.
네.
여기서 여기 자를 거고, 그리고 여기까지 한 잘라가지고 좀, 예, 그렇게 연결을 할 거니까 이게 중간에 또 파이프가 또 지나 안쪽으로 세, 지나갈 수 있으니까 그거 조심해가지고 좀 주의해서 여기까지 한 좀 이렇게 좀 굴착을 해주세요.
네. 아, 그렇게 넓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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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압력 이제 빼버려야겠어요. 이제 부속 다 여기 있네. 여기 맞춰서 했는데
예.
야, 파이프가 상태가 안 좋다. 이제 동파이프를 잘라냈는데 여기 지금 소켓 부분에서 용접한 자리에서 좀 시간 지나면서 좀 누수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 새로 연결해서 보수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파이프 지금 해당 문제 부위를 잘라내고 이제 전용 구속을 이용해서 새로 연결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엘보 두 개 써가지고 연결하면 되거든요. 이제 연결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추가 압력 검사 진행하고 있는데 압력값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오 킬로그램 압력값을 좀 설정을 해놨는데 이제 압력값이 더 이상 떨어지는 거 없이 일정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대리석 마감 작업을 완료하고 있습니다. 이제 매지 넣으면서 마감 작업하고 있습니다. 청소가 다 돼가지고 카페트까지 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네, 들어볼게요. 딱 중앙에 갈게요. 하나, 둘, 샷.
됐어. 거기 맞아요? 이쯤 맞는 것 같은데.
아, 끝나고 가시면 돼요.
네, 안녕히 계세요, 사모님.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내가 늘 하십니다.
네. 네. 이제 작업이 다 완료가 돼서 이제 철수합니다. 몇 층이야? 오, 오 층? <laughs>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잘라낸 거? 어. 아이고, 팀장님이 미리 와서 좀 누수 위치를 찾아놨는데 제 필요한 자재를 챙겨서 현장 출동했습니다. 샌 데가 여기구나. 동관에서 샜네. 이거 빼빠 좀 가져와서 작업을 해야겠네. 이거 밑에를 좀 더 깨야겠는데? 물이 많이 샜어요, 아래층으로.
이 벽지가 이렇게 그 볼록 튀어나올 만큼 많이.
아이고, 예. 보온재 씌워져가지고.
그 크랙이 완전
어. 음. 아, 여기에 크랙이 갔구나. 이쪽으로. 어. 이제 동파이프 잘라내고 좀 전용 보석을 이용해서 좀 연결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누수 발생한 위치가 동파이프 이십팔 밀리미터 그 난방 공급 배관에서 지금 누수가 발생했습니다. 여기 전체적으로 보온재가 씌워져 있어가지고 여기 팀장님이 좀 누수 위치를 미리 그 찾아서 지금 보수 작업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뒤에 퐁퐁 있거든요.
어, 네. 이제 배관 압력 검사하고 마감 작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난방 배관 길이가 좀 기니까 좀 시간차 두고 보자고.
안 빠져.
음. 여기 그 뭐냐 팀장님 여기 청소 한번 해주시고. 네. 어, 지금 압력 검사 추가적으로 하고 있는데 압력값이 일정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난방 공급 배관에서 터졌는데 좀 이제 마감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더. 음, 음, 그 정도.
더 이상 압력 안 떨어진 거 확인했고 이제 물 집어넣어 가지고 좀 순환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 여기로 많이 피해가 심하시네. 아이고.
아, 내가 다 치웠는데.
물을, 물이 여기서만 떨어지시나요? 아니면 다른 데도?
여기, 여기, 여기도 떨어져서 이쪽, 이쪽.
아이고, 여기도 석고도, 아, 이거 지금 천장도 벽지가 실크진데 좀 많이 부풀어 올랐네요 지금.
예, 이쪽. 예.
물은 다 빼셨어요, 이렇게 좀 하셔가지고.
음, 글쎄요, 다 빠진, 난 구멍은 뚫어놨어요.
네. 네. 의자 잠깐 주시면 제가 물 좀 좀 빼드릴게요, 잠시만.
이, 여기도,
여기 말고는 뭐 다른 데는 물 떨어지신 데는 없고요.
예, 예, 그거 없어요. 예. 예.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셨어요. 아, 걱정 많이 하셨겠네. <laughs> 이층.
예, 갑자기 그래가지고 지금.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하면 막 난감하잖아요. 막 걱정되고.
네, 안녕히 계세요.
예, 가세요. 네, 가세요. 네.